대호에이엘. 자, 대호에이엘 같은 경우도 차트는 멋집니다. 차트는 멋진데 지금 아직 구름대 아래에 있어요. 예, 구름대에 갇혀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막 탄력성이 많이 받을 수 있는 자리는 아닙니다. 아니고요. 2620원이시면 어저께 잡으셨고 수익 중이신데, 요거는 네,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아침에 만약에 갭이 2% 이상 뜨면은 네, 조금 보유를 하시고, 내일 갭이 2% 이상 안 뜨면은 예, 요거는 매도 처리 하시는 게 좋겠어요. 내일 이렇게 갭이 한 2% 이상 떠갖고 이렇게 뚫어 올려야 됩니다. 근데 지금 네, 대북 관련해 가지고 이슈는 터지고 있고요. 유라시아 철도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만 네, 차트를 이렇게 뚫고 올라가기에는 아직까지는 네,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 장기적으로 보셔도 됩니다. 예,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네, 요 종목 예, 비중이 10%시니까 이 60일선, 요 60일선만 훼손 안 시키면은 그냥 장기적으로 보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재료가 계속 남아있어요. 철도주.